자, 저희가 며칠 전에 카니발 4세대 요즘에 금액대가 너무 좋아졌어요. 며칠 전에 올려드린 게 이제 9인승 가장 많이 선택하는 거죠. 가장 높은 등급인 시그니처 등급을 한 3,400만 원대 올려드렸었는데 문의가 꽤 많았었어요. 그게 옵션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자, 근데 생태계를 파괴하는 녀석이 하나 나왔어요. 이 차량도 9인승 시그니처 등급인데 썬루프 하나 빠지고 이 차량의 금액 3,250만 원에 나왔습니다. 키로수는 79,000km대요. 저희가 며칠 전에 3,450에 소개시켜드렸던 게 6만 킬로대였거든요. 6만 킬로대? 되게 문의가 상당히 많았어요. 오늘 7만 킬로 후반대에 200만 원이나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카니발 4세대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은 9인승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카니발은 9인승 모델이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왜냐면은 뭐 세금 혜택도 누리시면서 버스 전용 차로도 6명만 타면은 들어갈 수가 있죠. 자, 이 차량 등급은 시그니처 등급으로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근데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또 옵션이 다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모니터링 팩이라고 이 차량 안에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는 게 있는데 그것까지도 추가를 해놨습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무조건 around view 들어가지 않아요. 자, 이 차량 추가적인 옵션으로 보시면은 안쪽에 브라운 시트까지도, 일반 가죽이 아니라 나파 가죽을 사용해서 들어가는 브라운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 상당히 괜찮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옵션이 뭐가 있을까요? 뭐 반자율주행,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자 파킹, 메모리 시트, 뭐 ambient light, 그냥 시그니처 등급이니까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옵션들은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2020년 8월 등록 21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7만 9천 킬로 정도 달렸고요. 또 이력도 없습니다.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이 3,250만 원이요. 진짜 생태계 파괴예요. 저희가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그 3,450만 원보다 키로수 물론 10,000km 더 많지만 10,000km 더 많다고 해서 200만 원이나 저렴해질 필요는 없거든요. 앞쪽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그릴부 보시면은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으니까 around view 있고, 아래쪽에 차간거리 유지 레이더 있으니까 반자율주행도 가능해요. 자, 이 차량 전방 감지기 다 들어가 있으면서 이런 라이트 나오는 것까지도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tread 한번 볼게요. 타이어 tread는 앞 타이어는 약 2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는 외판 컨디션은 상대적으로 준수합니다. 요런 캐릭터 라인 튀어나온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문콕들이 하나 두 개씩은 보여주고 있지만 겉에서 외관으로 봤을 때 막 못나 보이고 그런 느낌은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제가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시트 옵션까지도 2열, 3열까지도 코일 매트 다 들어가 있고 요 브라운 시트 가져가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이 차량은 그 옵션이 들어가져 있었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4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죠. 그리고 가끔 가다가 4세대 카니발 보면은 여기에 LED 안 들어가는 거 있던데 그거 정말 짜쳐요. 뭐 등급이 상당히 낮은 등급의 카니발 4세대 모델일 텐데 요렇게 LED까지도 들어가는 걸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후방 감지기 카메라 들어가면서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까지도 코일 매트를 쫙 깔아놨네요. 전반적으로 상태 준수하고요. 근데 이분은 사람을 태우려고 아마 카니발을 타셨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플라스틱 라인들 흠집 하나 없네요. 깔끔합니다. 전반적인 트렁크 공간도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자, 운전석 쪽 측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휠 컨디션 먼저 봐주시면은 운전석 쪽 휠은 상태 상당히 좋네요. 깨끗한 편이고요. 외판은 여기 다 문콕으로 인한 붓칠 요 정도 확인해 주시고요. 앞에 휠 컨디션 한번 봐주시고요. 자, 외관은 여기까지만 보시고 차가 크기 때문에 설명할 것도 많아요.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열 가죽 컨디션, 그 다음에 3열, 4열은 어차피 뒤에서 꺼내면 되니까요. 상당히 좋고요. 이 차량 코일 매트 깔려 있는 거고, 저쪽에 보시면은 2열, 3열, 4열 모두 쐴 수 있는 공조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열에는 2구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20V 단자함, 12V 시거잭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이 차량 ambient light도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각 도어 트림마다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저 반대편 도어 트림에 약간 흰색으로 반짝반짝 보이실 거예요. 근데 조수석 쪽에도 보시면은 저기도 이런 식으로 ambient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일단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차량 이쪽에 ambient light 아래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경보기도 여기에서 표시가 될 거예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기능 포함이 되어져 있고, 계기판 보시면은 또 전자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이랑 이어져 있는 저 커브드 라인들이 상당히 이쁘죠. 근데 저게 만약에 전자계기판이 안 들어가게 되면은 요런 아날로그 계기판이 들어가요. 시그니처부터는 또 전자계기판도 들어간다. 요 바로 아래 등급 노블레스만 해도 이게 추가 옵션일 거예요. 그리고 제가 모니터링 팩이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같은 시그니처에도 모니터링 팩이 빠지면은 around view가 없거든요. 자, 계기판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모니터링 팩이 딱 들어갔으면은 요런 거, 왼쪽에서 차가 오는지 오른쪽 깜빡이를 켜면 오른쪽에서 차가 오는지까지도 전부 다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열 한번 탑승해보죠. 자, 1열에 탑승했고요. 스마트키는 두 개 갖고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시동은 걸려 있는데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브레이크 밟고 시동.
일발로 잘 걸리죠. 현재 주행거리 79,227km 정도 달렸고요. 자, 위쪽부터 보여드리면은 실내등 쭉 잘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유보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단말기는 여기에 들어가서 카드만 꽂으시면 돼요. 뒤쪽으로 블랙박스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가운데 보시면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뭐 원격 시동, 자동차, 뭐 핸드폰으로 자동차 관리하는 거, 실시간 내비 업데이트, 길 안내까지도 전부 다 가능하고요. 일단은 이 시그니처 등급을 탔을 때 가장 기분 좋은 거는 이 계기판부터 쭉 이어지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냥 왠지 신문물을 좀 경험하는 느낌? 그러니까 요즘 어떤 차들은 전자계기판이 들어가도 제 거 모하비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요런 커브드가 아니라 계기판, 전자계기판 따로 요쪽에 따로 또 구분되어서 나오는데 요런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우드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우드 디자인. 그 아래쪽으로 오디오 컨트롤러 있어요. 오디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론은 비슷하건.
오디오도 잘 나오고 있죠. 아래쪽에 프로토 공조기가 들어가는데 지금 요 가운데 라인은 터치예요. 요 양옆은 물리 버튼입니다. 그래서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은 바람 세기 조절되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아래쪽으로 보셨을 때는 넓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는데 여기에는 고속 충전 USB 단자 2개랑 일반 USB 충전 단자가 있고요. 2구 컵홀더 공간, 다이얼식 기어 뒤쪽으로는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변경, auto hold, 1열에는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auto stop까지 약간의 수납 공간, 그리고 다시 수납 공간. 오, 요것도 있네요. 요거는 쿠팡에서 한 10,000원 정도 하는 armrest tray인데 요것도 저도 모하비에도 제가 잘 쓰고 있거든요. 요런 거 있으면 좋죠. 넓은 수납 공간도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핸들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가죽 핸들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기능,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으면서 차간거리 유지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반자율 주행이 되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카니발에서 이런 paddle shift까지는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요 차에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around view 기능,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뭐 전진기어에 두게 되면은 요런 기능도 나오죠. 이렇게 앞에 차 around view, 뭐 요런 거. 지금 전방 카메라예요. 뭐 평행 주차할 거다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지금 바퀴죠. 왼쪽 바퀴, 오른쪽 바퀴인데 평행에 연석이 있나 없나까지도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정말 실생활에 사용이 가능한 필요한 옵션들은 전부 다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카니발 4세대 모델, 이 차량 9인승의 시그니처 등급 79,000km입니다.
근데 금액이 3,250만 원인데 어떤 분들한테는 카니발 아마 더 뉴나 all new 보시는 분들한테는 비싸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애초에 9인승 시그니처를 찾으시면서 9인승 시그니처의 모니터링 팩만 있으면 되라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저렴하게 나왔다라는 거 인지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뭐 거기에다가 사람들이 많이 넣는 이런 브라운 투톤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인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의 금액 3,250만 원이고요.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좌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